최근 지지율 상승세인 통합당은 보신 것처럼 호남 끌어안기에 상당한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지지율 상승세의 이유는 뭐고 지속 가능성은 어떻게 보는지 통합당 김종인 비대위원장에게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자리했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오일팔 묘지를 찾으셨습니다.
예, 예.
최근에 찾으신 게 언제죠?
예, 예.
최근에, 가장 최근에 오신 게 언제였죠?
이천십육 년 일월 말인가 제가 다녀가고서 그 다음에 지금 처음 온 것 같아요.
사 년 만에 오셨는데 오늘 오셔서 오일팔 묘지에서 민주화 희생자들에게 무릎을 꿇고 사죄를 하셨습니다.
예, 예.
많은 생각들이 스쳐갔을 것 같은데 어떠셨습니까?
뭐, 이 오늘 제가 이 오일팔 묘지를 찾게 된 것은 앞으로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우리 미래통합당의 기본적인 자세가 뭐라는 거를 확실하게 보여드리려고 온 겁니다.
음, 기본적인 자세, 구체적으로 좀 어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과거에 뭐 오일팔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일치된 견해를 보이질 않았는데, 하나의 이제 오일팔의 민주화 운동을 갖다가 한 역사적인 기존 사실로다가 확인을 해드리는 거죠.
음, 예, 그 일치된 견해를 보이지 않았다는 부분이 통합당 의원들이 과거에 오일팔에 대해서 폄훼하고 막말을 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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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사과를 하셨습니다.
예, 그런, 예.
자, 그렇다면 그 최근에 민주당에서 그 이른바 오일팔 삼 법과 관련해서 통합당에게 당론으로 좀 채택해달라, 이런 요구를 했단 말입니다. 오일팔 관련 삼 법 민주당과 협의해서 처리하실 계획이 있으십니까?
예, 이제 그, 그거는 앞으로 우리 저희 미-, 미래통합당 의원님들이 음. 거기에 대한 논의를 갖다 거칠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 미-, 미래통합당 의원들 간에 어느 정도의 콘센서스가 이루어질 것 같으면 거기에 따라서 당론도 결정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그 통합당의 진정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 그 이른바 오일팔 삼 법에 대해서 뭔가 좀 그 의미 있는 결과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제가, 제가, 네, 아마 그 오일팔 삼법에 대해서도 우리 통합당 의원들께서 전향적으로 아마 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에, 통합당의 지지율이 상승세입니다. 뭐 통합당의 지지율이 오르고 있는 것을 놓고 여러 가지 해석이 분분한데 민주당의 실책에 따른 반사이익이다. 또 하나는 김종인 위원장께서 정말 잘해서 이, 이런 결과가 나왔다. 이런 의견들이 있는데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지금 뭐 사실은 뭐 지지율이 약간 올랐다는 것에 대해서 음. 저는 그게 크게 거기에 대해서 뭐 관심을 표지는 않아요. 음. 저희 지금 비대위를 맡아가지고서 이 미래통합당을, 어, 종전과는 달리 좀 변화된 모습을 보여야만이 앞으로 새로운 기회를 갖다가 우리가 잡을 수 있다는 이런 측면에서 꾸준히 노력을 하고, 그러한 변화의 모습이 아마 일반 국민들에게 어느 정도 투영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민주당의 일정 부분 실책도 좀 반영이 됐다고 보시는 거죠.
뭐 이제 원래 여당이라는 것은 뭐 실책을 할 것 같으면 항상 국민들 지지로부터 멀어지는 거는 뭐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 자체가 직접 예, 뭐 또 토-, 미래통합당의 지지율 향상과 직결됐다고는 저는 보질 않아요.
그럼 위원장님, 어쨌든 유월 달에 위원장 맡고 난 이후에 지지율이 상승, 상승세 흐름인데 스스로를 지금까지 평가한다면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겠어요?
모르겠어요. 뭐, 뭐, 그, 뭐, 그게 사실은 뭐 김종인 효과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음. 저는 별로 그렇게 김종인 효과가 크게 작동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음. 하여튼 미래통합당이 전반적으로 지금 변화된 모습을 갖다 보이기 때문에 음. 국민들이 어느 정도 거기에 대한 신뢰를 표시하지 않나 이렇게 보는 겁니다.
겸손의 말씀이신데 최근에 이달에만 지금 광주 전남을 찾은 게 두 번째입니다. 광주 전남에서도 일단 호남 민심 지지율이 올라가는 게 수치로 여론조사 결과 보이고 있는데 직접 느껴본 호남 민심은 어땠습니까?
제가 보기에 뭐 호남에서 지지도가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뭐 의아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있으나, 그러나 제가 저희들이 노력한 것만큼 지지도의 향상을 갖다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긍정적인 변화가 느껴집니까?
예.
지난 총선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광주 전남 호남에서 전체 스물여덟 석이 있는데 이 지역구의 절반도 후보를 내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때는 이제 비대위원장으로 활동하시기 전이긴 합니다만 그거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
저는 그래서 그래도 그동안에 나라를 이끌어왔던 거대 정당인데 지금 미래통합당이, 그 미래통합당이 지난 총선에 뭐 지든 이기든 간에 이 호남 지역에 후보자를 전체적으로 내지 못했다는 것은 커다란 잘못을 저질렀다고 생각을 해요.
준비한 질문은 많은데 끝으로 이거 하나만 더 어, 여쭙겠습니다. 자, 차기 통합당의 대권 주자 이런 인물이어야 한다는 생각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인물이 차기 통합당의 대권 주자로 적당할까요?
그러니까 지금 뭐 차기 우리나라의 대권 주자가 해야 할 지금 우리나라가 당면하고 있는 과제가 어떤 것들이냐를 냉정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지금 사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뭐 이제 일 차 지나가고 지금 이 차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상당히 좀 전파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것이 또 경제와 직결돼 가지고서 우리 경제가 많은 타격을 입을 거라고 봐요. 그러면 이 경제를 어떻게 정상화시킬 거냐 하는 것이 아마 다음에는 초미의 관심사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경제에 대한 좀 사전 지식이 좀 있고 경제에 대한 뭐 공부를 제대로 많이 하신 분이 다음 대통령 후보감으로 적절하지 않느냐 하는 이런 것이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 말씀을 지금까지 쭉 해오셨던 말씀인데 현재 후보군들 중에 지지율을 뭐 고려하지 않고 아, 그래도 이 사람 정도가 그 내가 생각하는 가장 어, 이상적인 대권 후보군이다 염두에 두신 분이 있으신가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보기에는 제가 생각하는 소위 이, 이 사람쯤이면 괜찮하겠다 하는 그런 분은 아직은 제가 발견을 못했어요.
음, 아직 당내에서는 당내든 밖이든 아직.
아, 뭐, 뭐 야당이고 여당이고 통, 통틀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